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3000개가 넘으면 무쌍 스타디움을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0월달에 사온 일본 신제품 2탄 무쌍 스타디움입니다. 이 안에는 이클립스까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바로 오픈을 아폴로스, 아르테미스, 무한 드라이버, 돌림판, 설명서, 스티커, 배틀판 교체 전단지 두 가지의 정보가 들어있어요. 일단은 11월달에 새롭게 출시되는 발키리에 대한 정보와 비공개의 정보가 또 있죠. 그 뒤에 돌리면은 초제트 스위치 게임이 출시가 됩니다. 초제트 스위치 게임을 샀을 경우에 여기 야미테리우스 요거를 준다고 하네요. 마이쭈! 먼저 안쪽에서 위로 올려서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 옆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on을 하면 자, 여기 돌아가죠. 자, 이게 재밌는 점이 뭐냐면 이 빨간색과 파란색, N극과 S극입니다. 극이 달라서 안 붙습니다. 근데 여기다 하면 붙죠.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아폴로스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이렇게 해서 무쌍 스타디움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일단 두 개가 차이점이 뭐냐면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에는 우회전 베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폴로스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 베이. 우리 친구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이클립스 무쌍으로 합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밖에 결합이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한쪽은 결합이 되지 않아요. 이클립스로 합체를 할 때 원하는 방향으로 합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폴로스의 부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좌회전 베이가 되고요. 아르테미스의 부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우회전 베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좌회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좌회전 베이로. 첫 번째 대결, 갓베이의 이클립스 대 이클립스 무쌍. 고슈 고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고슈 고슈. 자, 과연 어떤 베이가 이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동점.
오! 두 개의 이클립스를 배틀을 해봤는데 갓베이의 이클립스가 이겼습니다. 굉장히 무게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메탈 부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요. 초제트 베이인 만큼 메탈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졌죠.
마이쭈?
무쌍 스타디움! 두 가지 모드가 있네요. 자, 일단 무쌍 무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요 판 자체가 도는 게 아니고요. 여기 심지가 돕니다. 팽이가 무한으로 회전을 하게 되겠죠. 가지고 있는 팽이를 난입시켜가지고 3대1의 배틀을 하는 시스템이고요. 1대1로 배틀을 하고 싶다. 여기에 있는 이 빨간색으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짜잔! 이걸 돌리게 되면 이클립스와 이클립스 무쌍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같은 방향을 회전을 할 때는 회전이 빨라졌다가 반대 방향으로 지나갈 때는 회전이 감속했다가, 와, 이거 완전 꿀잼인데요? 데드 하데스를 한번 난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와, 야, 대박이네.
마이쭈?
자, 그럼 무쌍 스타디움에 무한 드라이버를 장착한 데드 하데스를 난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오! 와우! 아! 아! 오, 씨! 자, 지금 밀어내죠? 오! 자리 잡았어요! 데드 하데스가 자리 뺏었고요! 오! 와! 이거 핵꿀잼이네, 진짜. 자, 여기에서 궁금해지는 점. RC를 여기에다 난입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갑니다. 오, 슛! 슛! 오, 지금 가자마자.
과연 RC가 이길지 무쌍이 이길지. 필살기! 아! 오, 슛! 슛! 갑니다. 플레이! 오! 오! 그렇죠. 아! 뭐야? 슛! 슛! 회전! 회전, 회전! 오! 하나는 버스트가 되는데 두 개까지 버스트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급발키리! 우와! 가라! 급발키리! 오! 오!